조선의 궁궐 깊숙한 곳, 한 여인의 걷잡을 수 없는 욕망이 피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왕실의 존엄마저 흔들어 놓았습니다. 과연 그녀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그토록 잔혹한 길을 걸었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인간의 탐욕이 빚어낸 비극적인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옛 이야기를 넘어 한 여인의 거대한 악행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는 권력의 덧없음과 인간 본연의 욕망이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줄 겁니다. 왕실의 품격조차 무너뜨린 파란만장한 이 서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져줄 테죠. 이야기는 십칠 세기 조선의 십육 대 왕인 인조시대부터 시작됩니다. 당시는 병자호란의 치욕과 함께 나라 안팎으로 혼란과 불안이 가득했던 시기였죠. 백성들의 고통은 물론 왕인 인조의 마음속에도 깊은 상처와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런 어수선한 시기에 미천한 신분으로 궁궐에 발을 들여놓은 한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훗날 희대의 악녀로 기록될 귀인 조씨였습니다. 그녀는 보잘것없는 집안 출신이었지만 타고난 미모와 뛰어난 처세술로 인조의 눈에 띄기 시작했죠. 조씨는 특유의 영민함과 매혹적인 언변으로 인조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병자호란 이후 심신이 지쳐있던 인조는 늘 불안감에 시달렸고 조씨는 그런 왕의 심리를 교묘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왕의 고통을 이해하는 척하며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가 하면 때로는 강한 의지가 담긴 말로 왕의 결정을 지지하며 점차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했죠. 그녀의 존재는 마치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인조에게 다가섰고 왕은 조씨에게 점점 더 깊이 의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궁궐에는 엄연한 권력 구도가 존재했습니다. 당시 왕실의 가장 큰 어른은 인조의 계비인 장렬왕후였고 다음으로 중요한 인물은 인조의 맏아들 소현세자의 아내, 즉 세자빈 강씨였습니다. 소현세자빈 강씨는 뛰어난 지성과 강인한 성품으로 궐 안팎의 존경을 한몸에 받고 있었죠. 그녀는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간 소현세자를 뒷바라지하며 조선의 국익을 위해 애썼고 백성들에게도 깊은 신뢰를 얻고 있었습니다. 강빈의 존재감은 조씨가 감히 넘볼 수 없는 거대한 벽과 같았죠. 새롭게 등장한 조씨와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던 강빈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조씨는 왕의 총애를 독차지하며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 했지만 강빈은 왕실의 기강을 바로잡고 왕의 잘못된 판단을 바로잡으려 노력했습니다.
이는 인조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하려는 조씨와 왕실의 안정과 국가의 미래를 걱정하는 강빈의 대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죠. 조씨의 눈에는 강빈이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애물로 보였을 겁니다. 인조의 마음을 완전히 손에 넣은 조씨는 이제 서서히 자신의 야욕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왕의 총애를 받는 것을 넘어 권래 권력의 정점에 서는 것이었죠. 이를 위해서는 어떤 방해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자식들을 왕으로 만들고 자신은 왕실의 최고 권력자로 군림하려는 욕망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잔혹한 길을 택하게 됩니다. 강빈을 향한 조씨의 질투와 시기심은 날마다 깊어져 갔습니다. 인조가 강빈에게 베푸는 작은 관심조차 그녀에게는 큰 위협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조씨는 강빈을 제거하기 위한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고 왕의 불안정한 마음을 이용해 강빈을 모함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렸습니다. 그렇게 조선 왕실을 뒤흔들 비극의 서막이 서서히 오르고 있었던 거죠. 과연 이 두 여인의 숙명적인 대결은 어떤 파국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과연 귀인 조씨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녀의 등장은 그야말로 조선 왕실의 돌풍을 몰고 온 사건이었죠. 미천한 신분으로 궁궐 문턱을 넘었지만 조씨는 타고난 미모와 더불어 남다른 지략과 뛰어난 처세술을 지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얼굴만으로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었죠. 그녀는 왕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불안과 상처를 정확히 꿰뚫어 보았고 이를 교묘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인조는 병자호란이라는 비극적인 사건을 겪으며 심신이 지쳐 있었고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갔다 돌아온 아들 소현세자와의 관계 또한 순탄치 않아 늘 예민하고 의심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왕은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어떤 것도 용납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심리 상태에 놓여 있었죠. 조씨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녀는 왕에게 절대적인 위안과 안정을 주는 존재인 양 행동하며 지친 왕의 마음을 보듬는 현명한 여인처럼 보였을 겁니다. 점차 인조의 정신적인 안식처가 되어갔고 왕은 그녀에게 깊이 의존하게 되었으며 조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거란의 모든 정보와 소문이 그녀의 손아귀에 들어왔을 정도였으니 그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했겠죠. 이러한 조씨의 부상은 당시 거란의 권력 구도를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강빈, 즉 소현세자빈 강씨가 있었죠. 강빈은 세자빈으로서 왕실의 정통성과 미래를 상징하는 인물이었고 총명하고 강단 있는 성품으로 백성들의 신망 또한 두터웠습니다.
하지만 인조에게는 강빈의 이러한 능력과 인품마저 부담스럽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청나라에서 돌아온 소현세자가 서양 문물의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자 인조는 세자가 자신을 넘어설까 하는 막연한 불안감과 경계심을 품게 되었고, 이는 세자빈 강씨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강빈은 왕실의 위엄과 도리를 중시하는 인물이었기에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아나무인 격으로 행동하는 조씨를 결코 곱게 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녀는 조씨의 경박한 행동과 권력욕을 경계하며 때로는 직접적으로 꾸짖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강빈의 이러한 태도는 왕실의 기강을 바로잡으려는 당연한 행동이었지만 조씨에게는 자신의 앞길을 막는 거대한 장애물로 비쳤겠죠. 조씨는 강빈을 제거해야만 자신의 욕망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고 확신했을 겁니다. 그녀는 인조의 불안정한 심리를 더욱 자극하며 강빈을 모함할 기회를 끊임없이 엿보았습니다. 마치 거미가 거미줄을 치듯 조씨는 궁궐 곳곳에 자신의 세력을 심고 강빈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을 은밀하게 퍼뜨렸습니다. 강빈이 왕에게 불순한 마음을 품고 있다, 세자빈이 왕실의 권위를 우습게 안다는 식의 소문들이었죠. 이러한 소문들은 인조의 깊은 의심과 불안을 더욱 부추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왕의 귀에 들어가는 모든 말이 조씨의 의도대로 왜곡되고 증폭되면서 강빈의 입지는 점점 더 위태로워졌습니다. 왕의 총애를 잃는다는 것은 궐 안에서 모든 것을 잃는 것과 다름없었으니 강빈에게는 실로 고통스러운 나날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한 여인의 끝없는 욕망이 궐 안의 평화를 깨뜨리고 왕실의 가장 중요한 축인 세자빈을 향한 잔혹한 음모로 번져가는 순간이었던 거죠. 조선 왕실을 뒤흔들 비극의 서막은 그렇게 서서히, 그러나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오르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두 여인의 숙명적인 대결은 어떤 참혹한 파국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비극의 전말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기인 조씨가 인조의 불안한 심리를 교묘히 파고들어 강빈을 향한 불길한 소문을 퍼뜨리며 궐 안의 평화를 깨뜨리는 순간을 살펴보았죠. 그녀의 멈출 줄 모르는 욕망은 이제 단순한 모함을 넘어 왕실의 중요한 축인 세자빈을 직접 겨냥하는 잔혹한 음모로 번져가기 시작했습니다. 조선 왕실을 뒤흔들 비극의 서막이 그렇게 서서히, 그러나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오르고 있었는데요. 과연 이 두 여인의 숙명적인 대결은 어떤 참혹한 파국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 비극의 전말을 지금부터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궐 안 깊숙한 곳에서는 음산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기인 조씨는 강빈을 제거하기 위해 더욱 은밀하고 교활한 술수를 꾸미기 시작했죠. 그녀는 밤의 장막 아래 궁 밖의 무당들을 몰래 불러들여 저주의 굿을 벌이게 했습니다.
짚으로 만든 인형에 강빈의 이름을 적고 바늘을 꽂거나 불길한 주술을 외우며 강빈에게 끔찍한 해가 미치기를 바라는 의식이었을 겁니다. 이러한 주술적인 행위들은 궐 안의 어둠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집요하게 진행되었죠. 마치 땅속을 파고드는 뿌리처럼 조씨의 악행은 누구도 모르게 깊이 깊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궁궐 곳곳에서 섬뜩한 흉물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강빈을 저주하는 글귀가 적힌 종이 조각이나 끔찍한 모양의 인형들이 인적이 드문 곳에서 불쑥불쑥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이러한 흉물들은 궐 안을 발칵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궁인들은 공포에 질렸고 불길한 기운은 순식간에 궁궐 전체를 감쌌습니다. 조씨는 이 모든 소동을 미리 계획하고 흉물이 발견될 만한 적절한 시기와 장소를 계산했던 겁니다. 그녀의 치밀한 계략은 인조의 귀에까지 들어가 왕의 불안한 마음을 더욱 격렬하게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인조는 평소에도 의심이 많고 불안정한 심리를 가지고 있었기에 이러한 기이한 사건들 앞에서 이성을 잃기 일쑤였습니다. 이미 조씨가 뿌려놓은 강빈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들이 왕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으니 흉물의 발견은 그 의심에 불을 지르는 격이었죠. 왕은 격노하며 강빈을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감히 왕실을 저주하려 드느냐. 인조의 날선 목소리가 궐 안에 울려 퍼질 때마다 강빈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왕의 귀에는 조씨가 심어놓은 왜곡된 정보만이 가득했을 뿐이었습니다. 강빈의 진실은 왕의 불신이라는 두터운 장벽에 가로막혀 전혀 들리지 않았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조선의 미래를 짊어진 소현세자에게도 비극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청나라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는 갑작스럽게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당시 조선의 백성들은 세자의 죽음에 대해 의문이 많았지만 인조는 아들의 죽음 앞에서조차 냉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세자의 죽음을 강빈과 연결 지으려는 듯한 태도를 보였으니 조씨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가 된 셈이었죠. 세자의 죽음은 강빈의 입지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었고 조씨의 음모는 이제 절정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강빈에게는 사약이 내려지는 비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왕실의 가장 중요한 어른 중 한 명이었던 세자빈이 사약을 받게 되는 전례 없는 참극 앞에서 궁인들은 슬픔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왕의 싸늘한 결정과 조씨의 잔혹한 권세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사약을 받는 강빈의 모습은 궐 안의 모든 이에게 깊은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한편 자신의 악행이 완벽하게 성공했음을 확인한 귀인 조씨의 얼굴에는 은밀한 만족감과 함께 권세가 더욱 강해졌음에 대한 흡족한 미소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녀의 욕망은 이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조선의 왕실은 그렇게 한 여인의 그림자에 갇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강빈의 비극적인 죽음과 함께 귀인 조씨의 권세는 궐 안에서 그야말로 절정에 달했습니다. 모든 장애물이 사라진 듯한 만족감에 젖어든 그녀의 얼굴에는 그러나 왠지 모를 불안감의 그림자가 희미하게 드리워져 있었죠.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그 화려함 뒤편에는 위태로운 변화의 조짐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잠시 안심했을지 모르지만 그녀의 야망이 드리운 그림자는 생각보다 길고 어두웠습니다. 오랜 시간 조선을 다스렸던 인조는 이미 병세가 깊어져 위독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왕의 건강이 날로 악화될수록 조씨는 자신의 미래를 향한 깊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녀에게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왕이 사라진다면 그동안 쌓아올린 권력의 탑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었으니까요. 인조의 임종이 가까워지자 조씨는 애써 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그 눈빛에는 숨길 수 없는 초조함이 역력했습니다. 권력의 달콤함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녀 또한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있었겠죠. 결국 조선의 십육 대 왕 인조는 길고 긴 병마와의 싸움 끝에 마침내 눈을 감았습니다. 왕의 죽음은 궐 안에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소현세자의 아우이자 인조의 둘째 아들이었던 봉림대군이 왕위에 올라 효종이 되었습니다. 효종은 형인 소현세자와 강빈이 겪었던 비극적인 운명과 그 배후에 숨겨진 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의 즉위는 궐 안의 권력 구도를 송두리째 뒤흔들었고 귀인 조씨에게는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거대한 위협으로 다가왔죠. 효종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면서 귀인 조씨의 권세는 서서히 그 빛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왕은 조씨의 악행과 그로 인해 희생된 이들의 억울함을 누구보다 깊이 헤아리고 있었을까요? 궐 안에서는 조씨가 저지른 수많은 악행에 대한 소문과 증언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강빈을 모함하고 소현세자를 해치려 했다는 의혹들이 다시금 불거졌죠. 마치 어둠 속에 감춰져 있던 거미줄 같은 음모들이 햇빛 아래 드러나듯 수많은 증거들이 속속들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효종은 이러한 상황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조씨의 악행을 철저히 조사하도록 명했고 그 결과는 참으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가 무당들을 동원해 저주를 내리고 흉물을 숨겨 강빈을 곤경에 빠뜨렸던 모든 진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으니까요.
왕실을 뒤흔들었던 비극의 배후에는 바로 귀인 조씨의 탐욕스러운 욕망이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녀의 죄는 너무나도 명백했고 더 이상 피할 곳은 없었습니다. 결국 한때 궐의 권력을 손아귀에 쥐고 흔들었던 귀인 조씨에게도 피할 수 없는 비극적인 최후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고 사약을 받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끝없는 욕망이 결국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녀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아마도 그녀의 눈앞에는 자신이 파멸시킨 이들의 그림자가 아른거렸을지도 모릅니다. 권력을 향한 맹목적인 추구가 가져온 처절한 대가였죠. 귀인 조씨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여인의 잔혹한 야망이 낳은 비극적인 사건으로만 치부할 수 없을 겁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권력이란 칼날을 맹목적으로 휘둘렀을 때 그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하고 결국 자기 자신마저 파멸로 이끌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경고와도 같은데요. 한때 조선 왕실의 존엄마저 흔들었던 그녀의 악행은 역사의 한 페이지에 깊은 교훈을 남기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이 지나간 뒤 궐은 다시금 고요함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수많은 희생과 아픔의 흔적이 스며들어 있었죠. 권력을 향한 인간의 욕망은 시대를 초월하여 존재하지만 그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제어되지 못했을 때 어떤 비극을 초래하는지 귀인 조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뼈아픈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드리워진 욕망의 그림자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